자, 6번은 최단 경로의 수인데 선생님 하는 거 봐. 네가 그 방법을 까먹을 수도 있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다섯, 여섯. 자, 그림과 같은 바둑판 모양의 도로망에서 A 지점을 출발하여 B 지점까지 최단 경로로 이동할 때 P 지점과 Q 지점을 모두 지나는 경로의 수였거든. 즉 A에서 P를 거쳐 Q를 거쳐 B로 가는 경로의 수야. 그러면 네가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요걸 까먹을 수도 있거든. 우리가 최단 경로의 수는 같은 문자가 포함된 순열의 경우의 수를 활용한 거야. 그죠? 여기 봐. 만약에 요 지점 A에서 B 지점까지 가는 최단 경로의 수는, 그죠? 자, 가로를 항상 몇 번 거치고? 네 번. 세로는 세 번 거쳐야 해. 그래서 얘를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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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로 놓고 요 세로길을 B, B, B로 놓으라 그랬지. 그지? 그래서 얘들이 일렬로 줄 서는 경우의 수와 같겠지. 네가 한 예로 요로 왔다가 A, A, B, B, A, A, B 이렇게 가잖아. 그러므로 얘들이 일렬로 줄 서는 경우의 수에 해당돼. 그래서 같은 문자가 포함된 순열 4팩, 그지? 3팩분의 뭐가 돼? 7팩이 된다라고 했지, 가지수가. 또는 요걸 좀 더 빠르게 계산하는 놈은 어차피, 그지? 이게 7개가 나열되는 것 중에 A의 위치를 잡아주면 끝나지, 그지? 만약에 저 7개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로 이루어져 있잖아, 저 문자들이. 그러면 이 7개 중에 네 군데에 A를 위치하면 자연스럽게 B가 위치하는 거지. 같은 문자가 포함된 순열을 이렇게도 공부하지. 7 combination 4와 같아, 얘는. 알겠습니까? 그 다음 또 하나 해법은 이제 고난도 문제가 출제됐을 때 고난도 문제란 뭐냐면 이런데 장애물이 있어. 장애물이 있을 경우는 초등학교 수준, 중학교 2학년 개념을 도입하는 게 나아. 장애물이 있는 경우는 요로 가는 경우가 하나지. 요로 오는 경우도 하나지. 요로도 하나, 하나, 1, 1, 1이지. 바로 요까지 오는 게 요 두 대각선 더한 거야. 두 가지지 여기가. 여기까지 A에서 여기까지 오는 건 세 가지야. 이렇게 더한 거. 3. 요거 두 개 더하면 4. 여기까지가 네 가지. 그다음 요거 두 개 더하면 3, 6, 10. 이렇게 대각선으로 계속 더해 나가는 거야. 10, 20, 그제? 5, 15, 35가지가 된다. 이렇게. 됐습니까? 이 논리도 필요로 해. 최단 경로에서. 자, 두 가지 다 알려줬죠? 그러면 가볼게요. 일단 PQ를 반드시 지나야 하니까 요 지점을 거쳐야겠지. 됐습니까?
네.
자, 여기에서 A에서 요 지점까지 가는 경로는 2팩분의, 그제? 3팩이 되니까 세 가지가 되겠다. 그죠? 됐니? 반드시 이제 여기로 올라가야지. Q까지 이렇게 여기까지 와야지. 됐니? 그러면 이제 여기만 우리가 Q에서 여기만 가주면 되잖아. 2팩, 2팩분의 4팩이 되지. 됐습니까?
네.
즉, 빨리 하려면 4개 중에 2개만 택하면 되겠지. 이 4칸 중에 가로 2칸만 선택하면 4개 중에 2개를 택하라고. 됐습니까? 2팩분의 2팩분의 4팩 해도 똑같아. 그러므로 얘는 뭐가 돼? 2팩분의 4, 3이지, 그지?
네.
이거 약분하면 2지. 6가지가 된단 말이야. 그러므로 동시에 일어나니까 3, 6, 18에서 18가지. 네가 이거 어디서 생각을 못했나?
저기가 이렇게 잘려 있는 거 때문에, 네.
여기가
이렇게도 갈 수 있다 생각했어요.
반드시 PQ를 거치라 그랬잖아. 알겠습니까? 그렇게 가야 됐지? 잘 찾아.
11쪽에 8번.
11쪽에 8번 일로.
좌표 평면 위의 점 P가 다음 규칙으로 움직이래. 봐봐. 가조건 보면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 그제? 주사위를 던져서 자, 나온 눈의 수가 홀수이면, 나온 눈의 수가 홀수이면 나온 눈의 수만큼, 그제? 그 눈의 수만큼 X축의 양의 방향으로 이동하래. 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선생님이 효야 주사위를 탁 던졌어. 만약에 3이 나왔어. 3. 홀수지. 홀수니까 양의 방향으로 하나, 둘, 셋 원점에서 출발하면, 그죠? 양의 방향으로 세 칸. 그 규칙이야. 만약 주사위를 딱 던졌어. 5가 나왔어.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가라는 소리야. 우측으로. 됐죠? 그 다음 나 조건을 보시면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 짝수의 눈이 나오면 그 눈의 수만큼 Y축의 양의 방향으로, 이 양의 방향은 뭐냐면 Y축을 기준으로 하면 위로 올라가라는 소리야. 원점을 기준으로 원점이 여기 있으면 아래로 내려오면 음의 방향이라고 해. 아까 X축의 방향도 봐. 원점이 여기 있으면 이쪽으로 이동하는 양의 방향, 이쪽으로 가는 걸 음의 방향이라고 한다고. 됐어? 자, 요런 규칙에 의해 P가 원점에 있었대. 자, 이거로 시작하여 3,4로 이동하게 되는 경우의 수를 물었다, 선생님. 그럼 봐. 선생님이 좌표 평면을 그려놓고 볼게요. 이런 건 쉬운 거야. 3,4가 어디 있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됐니? 요 지점으로 P점이 여기 있는데 이 지점으로 오래. 그제? 그럼 봐. 홀수의 눈이 나와야 양의 방, X축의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짝수의 눈이 나와야 위로 움직이지. 됐니? 자, 그러므로 여기 볼게요. 야, 이런 경우가 있겠다. 첫 번째. 3의 눈이 나와. 그제? 3의 눈이 나오고 4의 눈이 나와도 3,4 되지. 이해됐어? 이제 이걸 쪼개는 거야. 어? 3의 눈이 던져서 나오고 2의 눈이 나오고 2의 눈이 나와도 3,4로 가지. 됐어? 선생님 무슨 말 하나 봐. 짝수의 눈과 홀수의 눈을 잘 조합하면 돼. 이게 쪼개지지. 맞아? 그 다음 짝수가 가장 작을 때는 얘지. 이제 홀수 봐봐. 자, 3이 1이 나오고, 왜?
아무도 없는데요?
가 있어, 거기.
아무도 쌤도 다 꺼져 있는데.
거기서 문제 풀어, 자서. 그거 불 켜.
숙제해도 돼요?
어?
숙제해도 돼요?
숙제해, 자서. 자, 홀수가, 그제? 홀수 1 나오고, 1 나오고, 그제? 4가 나와도 되지. 홀수가 나오려면, 그제? 1, 1, 1, 봐. 한 번 던져서 1 나오고, 아니, 홀수가 1, 1, 1 나온 다음 이렇게 갈 수 있잖아. 됐어? 요 경우 말고 있나 한번 봐봐. 1, 1 또 있다. 1, 1, 1, 2, 2로 쪼개질 수 있지. 됐니? 됐어? 이제 봐. 얘는 순서 바뀌는 경우, 그지? 두 가지가 있겠다. 3 먼저 나오고 주사위를 딱 던져서 3 먼저 나오면, 그지? 1로 가고 4 나왔잖아, 그지? 됐어? 4 먼저 나오면 위로 몇 칸? 4칸 가고 이 옆으로 3칸 가지. 됐어? 됐어? 그러므로 여기에서 몇 가지? 두 가지. 그 다음 얘는 순서 바파. 3 먼저 나오고 2 나오고 2 나와도 되고 2 나오고 3 나오고 2 나와도 되고, 그제? 맞아? 3,4로만 이동하면 되잖아. 됐습니까? 결과적으로 얘는 2팩분의 3팩 되지, 그제? 결과적으로 세 가지가 되겠다. 그 다음 얘는 3팩분의 4팩이니까 네 가지가 되겠다. 그제? 얘는 3팩 2팩분의 3팩 2팩분의 5팩이 되지, 그제? 5, 4, 3, 2, 1 약분하고 요거 하면 10가지가 되겠지, 그제? 됐어? 요거 싹 더해주면 정답 되겠다. 그러니까 이 룰은 홀수, 그제? 홀수가 나오면 위로, 아니, 홀수가 나오면 오른쪽으로, 자, 그 눈만큼 움직이고, 짝수가 나오면 그 수의 눈만큼 이동해주면 되지, 그지? 됐습니까? 이동하면 되는데 막 6 나오면 내려와야 하잖아. 짝수, 그러면 안 돼. 최단 경로로 이렇게 가는 경우였으니까. 됐지? 이렇게 적용시켜주면 돼. 자, 또
12쪽에 3번,
12쪽에 몇 번?
3번.
3번 볼게.
자, 그러니까 이런 건 생각하는 수학을 해. 항상 경우의 수는 그제? 조금만 생각하면 충분히 가능하거든. 예를 잘 들어야 하고. 일단 봐. 집합 문제가 나오면 우리 고1 때 벤 다이어그램을 대부분 이용해. 항상. 알겠죠? 집합 문제 나오면. 그러면서 연산이잖아, 100%. 자, 그럼 전체 U가 이렇게 있어. U 안에 1부터 10까지 원소가 들어있어야 한다. 그 다음 A와 B의 교집합이 잘 봐. 6, 7이 들어있대. 그지? 여기 사용됐어. 그런데 C와 A를 합쳐놓은 게 공집합이 된대. 그지? 그러면 C는 따로 이렇게 떨어져 있다는 소리지. 겹치는 부분이 없이. 됐니? 이해됐어? 합쳐놓은 것과 A와 B를 합쳐놓은 것과 C를 교집합하면 공집합이 된다는 말은 이쪽과 이쪽이 서로소가 된다는 소리지. 그지? 됐어? 벤 다이어그램 이렇게 그려져. 그러면서 얘의 의미는 뭐지? A, B, C의 합집합의 여집합, 합집합이 아닌 부분이니까 바깥이라고 배웠지. 벤 다이어그램상에서. 들어봤지? 맞아? 이렇게 그려나가는 거라고. 그럼 다 그렸네. 여기에 뭐가 있어?
8,
그렇죠. 여기에 8, 9, 10이 있대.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숫자는 1부터 10까지의 수중, 그지? 8, 9, 12 위치했고 6, 7, 1, 2, 3, 4, 그지? 5가 남아있구나, 그지? 몇 개 원소가 남아있어?
5,
5개 원소가 남아있지. 멋지지 마. 그러면 요 빈 공간에 얘들을 메꿔 넣어야지, 그지? 단 공집합이 아닌 서로 다른 세 부분이 서로 달라야 한다. 그제? A, B, C가 어때요? 요 조건 봐. 빨간색. A, B, C가 집합이 다 서로 달라야 하고, 그제? 어? 공집합이 돼서는 안 된대. 알겠습니까? 공집합이. 세 집합이 다 달라야. 이게 나중에 큰 역할을 하지 마. 일단 소혜야 봐. 모든 경우를 한번 구해보자고. 너는 1이라는 놈은 이 셋 중에 어느 한 군데 위치하면 되지. 1한테 물어봐. 어딜로 갈래? 라고 물어봐. 1로 갈래? 1로 갈래? 1로 갈래? 그제? 셋 중에 하나지. 맞니? 나머지는 밖에 채워져 있고 요 가운데 채워져 있으니까 여기가 세 가지지. 2도 매한가지로 세 가지 중에 한 군데로 1, 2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1, 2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1, 2가 여기 셋 중에 하나, 얘도 셋 중에 하나, 얘도 셋 중에 하나, 얘도 셋 중에 하나로 갈 수 있지. 됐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3의 5승 가지가 되지, 그지? 1, 2, 3, 4, 5가 위치할 수 있는 경우는 맞아? 3의 5승 가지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 볼게. 이런 경우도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만약에 소혜야 봐. 1, 2, 3, 4, 5에 여기가 공집합이 될 수도 있잖아. 그죠? 그것까지 다 들어간 거지. 어딜로 들어갈래를 다 물어봤잖아. 그제? 여기가 비어 있을 수도 있지, 그제? 그래서 빼기, 이게 중요해. 첫 번째, C집합이 공집합이 만약에 된다면, 공집합이 된다면, 그제? 공집합이 되는 경우를 빼줘야지, 그제? 공집합이 되지 말려면 세 집합은. 어차피 AB 집합은 공집합이 아니야. C 집합이 공집합이 될 수도 있잖아. 왜? 1, 2, 3, 4, 5가 여기로 몰빵될 경우, 그제? 됐어? C가 공집합이라는 소리는 잘 봐. 1은 요 둘 중에 하나로 가고 2도 둘 중에 하나로 가고 2의 5승 가지가 만들어지겠지. 됐니? 이해를 해봐 한번. 얘가 공집합 하나도 안 간다는 소리야 여기에. 그럼 이 둘 중에 하나로 얘들이 위치한다는 소리잖아. 물어봐 한번 얘들한테. 어디로 가고 싶니? 얘가 없다면 아까 이 안에는 다 포함되어 있는 거지. 3의 5승 안에는. 그 다음 C집합이 공집합이 아닐 경우, 여기 봐봐. 공집합이 아닌데 여기 어떤 원소가 들어있어? 여기 봐. 공집합이 아닌데 얘들이 1, 2, 3, 4, 5가 여기에 다 들어가면 상관없잖아. 그지? 이 의미는. 맞아? 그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하면 A집합과 B집합이 같아버리지. 그지? 6767이잖아. 공통원소만 있으니까. 됐니? 아하! 여기에 다 몰빵하는 경우 한 가지를 빼주면 되는구나. 이 안에는 네가 생각해봐. 1, 2, 3, 4, 5가 여기에 다 몰빵하는 경우도 들어있다고. 이해됐어? 대단히 중요해, 이런 게. 왜 이런 조건이 주어져 있을까? A, B, C 집합이 다 다르대. 맞아? 그러면서 공집합이 되지 말래. 그러면 얘가 하나도 없는 경우도 이 안에 다 들어있겠지, 그제? 이런 걸 잘 이해해줘야 해. 됐죠, 소예? 그러므로 3의 5승에서 2의 5승 빼내고 1 빼내면 정답이 나오겠지. 됐습니까? 퍼펙트하게 이런 거 이해를 해줘야 해. 자주 출제돼 저런 거. 어디에 저 나머지 원소들이 들어가야 하나. 그제? 그걸 잘 판단하는 방법을 네가 연구해야 해. 선생님처럼. 하나도 빠짐없이. 저런 일 하나 빼놓으면, 그제? 정답이 틀릴 수도 있단 말이야. 됐어요? 자, 메모해 보세요 또. 그리고 몇 번 문제를 써놓게.
5번이요.
어?
5번.
5번. 메모하기 전에 선생님한테 몇 번 이렇게 그림을 그리거나 뭐가 필요로 하기 때문에.
자, 네가 메모할 때 일단, 그제? 니도 나름대로 다른 풀이가 있을 수도 있어. 생각을 잘 해둬야 한다고. 근데 집합 문제는 저런 식으로 하면 틀릴 수가 없어. 그제? 이 문제 한번 볼게요. 이 문제는 정확히 이해를 한번 해보자. 자, 갑이라는 놈은 문제 읽어보면 A 지점을 출발하여 B 지점으로 간대, 그제? 그 다음 을이라는 애는 반대로 B 지점에서 A 지점으로 오래. 오래. 갑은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맞아? 그때 이 두 사람의 속력은 똑같아. 그래야 만날 수 있지. 하나가 빠르고 하면, 그제? 그건 규칙이 없어. 만날 수도 있지만 같은 속력으로 걷는데. 그러므로 만나려면 지금 이게 총 몇 칸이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이잖아. 그제? 그제? 세 칸씩 오면 만나는 거지. 한 예로 얘가 여기까지 이렇게 왔어. 그럼 B도 이렇게 세 칸 오면 만나지. 만나는 지점 먼저 작도해봐. 여기서도 만나고 여기서도 만나고 여기서도 만나지. 맞아? 항상 어떤 한 조건이 얻어지면 대각선분이 대부분 많아. 됐어? 그러므로 P 지점, Q 지점, R 지점으로 놓자. 맞아? 그러므로 P에서 만날 경우를 한번 가보자고. P에서 만날 경우. 두 번째, Q에서 만날 경우. 세 번째, R에서 만날 경우. 요 세 가지 케이스로 나눠가야지, 그제? 그럼 잘 배워. A가 출발할게. A는 P로 오는 경우가 한 가지지. P까지 왔지? 그제? 여기서 무조건 만나게 돼 있어. 여기 빗금 칠할게. 요렇게 요. 그러면 P에서 이제 B로 가는 경우가 몇 가지니? 세 가지지. 2팩분의 3팩이니까 세 가지지. 됐어? 그러면 이거인 동시에 B는 이쪽에서 올 거 아니야. 둘이 이렇게 오는 거야. 됐어? B가 일로 오는 경우가 몇 가지니? 세 가지지. 여 P에서 B로 가는 A로 가는 경우가 한 가지지. 이거는 두 사람이 동시에 걷고 있으니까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이니까 곱의 법칙이지, 그제? 만났다가 A까지 가야 해. 알겠니? 갑은 B까지 가야 한다고. 그 상황을 잘 봐. 왜 이렇게 구하나 선생님이. 한 사람만 가는 게 아니거든. 그러므로 여기에서 몇 가지? 9가지가 만들어지는 거야. 이해됐지? 이제 봐. 얘도 조심해야 해. 자, A에서 갑이 Q까지 가는 경우. 그럼 얘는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올 거 아니야. 오니 안 오니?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는 경우가 세 가지지. 또 여기에서 일로 가는 경우가 세 가지지. 갑이 가는 경우를 먼저 해봤어. 그럼 을은 여기에서 아니, 일로 와야지, 그지? 세 가지지. 여기에서 여기까지 오면 되지, 그지? 세 가지지.
몇 가지? 81가지. 그 다음 R은 따지나 마나. 이쪽 모양과 이쪽 모양을 보면 그지? 대칭성이 있으니까 따질 필요가 없는 거라고 소혜야. 여기가 9가지니까 여기도 9가지가 되지. 그래서 총 99가지의 방법이 만들어지겠지. 어렵지 않지? 네가 해석할 때 뭔가 조금 맥혔었나 봐. 됐니? 또 없어?
이제 없어요.
자, 이제 두 번째 단원 중복조합과 이항정리. 거기에서 이제 또 개념정리가 있으면 개념정리 만들어 줄 테니까 잘 듣고 이해해 주셔야 합니다.